우리들의 투니버스.
녀석들 서로 연계하는 것 같아.
그래, 그럼 우리도 이제
가자!
에이스번 go!
거북왕, 너도 가라!
에이스! 거부! 레지에레키한테 화염볼!
레지드래고한테 로켓 박치기! 이런, 지금 일망타진을 노리는 건가?
바나바, 어서 회오리를 사용해!
고! 우리의 땅구르기를 피했을 때 느낌을 떠올려봐!
그래, 조언해줘서 고마워! 거북왕, 고속 스핀!
에이스번, 거북왕의 등에 올라타!
그 상태에서 회오리를 이용해서 상승!
됐어! 지금이다! 레지에레키한테 블레이즈 킥!
고속 스핀으로 돌격해! 가라! 몬스터볼
몬스터볼 go!
레지드래고가 도감에 새로 등록됐습니다.
레지에레키가 도감에 새로 등록됐습니다.
포켓몬스터W 뉴 에피소드 매주 수요일 저녁 7시.